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와, 향이 너무 좋다. 벚꽃은 아닌 것 같고 매실꽃 같기도 하고 청계천에 나왔습니다. 모처럼 타올 좀 사고 좀 중요한 게 살 게 있어서 나왔는데 천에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청계천을 이렇게 예쁘게 해놨네요. 그래서 지나가는 길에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 청계천도 흐르고 있고, 아우, 향이 너무 좋은데 무슨 꽃일까? 꿀향이네, 꿀향. 아, 지나가는데 저를 잡잖아요, 이 꽃향이. 너무 예쁘네요. 이거는 앵두꽃이에요. 앵두꽃. 너무 예쁘지요. 저거는 어머나 너무 예쁜데 무슨 꽃일까요? 너무 예쁘네요. 여기는 산수유꽃이고요. 이거는 조팝나무도 벌써 꽃이 폈네요. 청계천은 흐르고 있고요. 맑고 좋네. 와, 개나리도 아주 샌노랑 노란 저고리에 파란 치마를 입고 있네요. 우리 분당에도 노란 개나리가 너무 예뻤는데 찍을 새가 없었어요. 예쁜 명자꽃도 분홍 저고리를 입고 있고요.
분홍 저고리 입은 명자랍니다. 노란 산수유, 노란 개나리, 예쁜 앵두꽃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는 서울 청계천이에요. 청계천.